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피파 마스터입니다. 일단은 지금 제 팀에, 지금 누구 한 명이 빠져있죠. 바로 이제 우리 캠벨이, 예. 아니, 이제 물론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이고 훌륭한 축구 선수지만 일단 다 굴리트, 민재 이렇게 부르니까 저도 그냥 편하게 부르는 거예요. 우리 캠베리가 이제 갔습니다. 지금 제가 원래는 이제 이렇게 쓰고 있었잖아요. 이 자리에 캠베리가 있었고 여기는 크리스텐센 쓰고 있었는데, 캠베리가, 그러니까 크리스텐센이 같은 강화 이제 각성했을 때 훨씬 더 스탯이 좋더라고요. 소비 스탯이. 그래가지고 캠베리 출진을 과감히 눌렀다가 과감히 조지고 우리 캠베리를 좋은 곳에 보내줬습니다. 일단 그럼 이제 RB가 이제 비잖아요. 이제 크리스텐센을 샌백에 데려오면. 그래서 이걸 쓰겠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이거는 잠깐 땜빵용입니다. 어떤 걸 가지고 제가 좀 준비해놨냐면 아직 사진 안 하고요. 예. 바로 이 친구를 살 겁니다. 칸살로 형님을 제가 살라 하거든요. 왜냐면 칸셀로가 일단 스탯도 좋죠. 122짜리입니다. 가속? 존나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146이죠. 여기서 이게 120짜리인데 7, 14, 160, 여기다가 칸셀로 박으면은 오버롤 160에 이제 스탯이 좋아요. 약간 그러니까 제가 아까 투표를, 오늘이 이제 6월 7일 금요일인데 제가 투표를 올렸잖아요. 아까 RB를 살 건데 누구를 살까요? 해가지고 제가 칸셀로 이 친구하고 에시앙 친구 둘 중에 한 분만, 둘 중에 한 살라 했는데 뭐가 좋을까 했는데 일단 스탯 좀 비교해 해볼까요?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079101 0791이었나요? 아, 9101 9101 130796 130796. 일단 피지컬 수비 빼고 나머지 4개는 이제 칸셀로가 좋긴 하지만 일단 솔직히 말해서 일단 수비, 일단 풀백한테 중요한 건요, 페이스, 수비, 피지컬이 제일 중요해요. 슈팅은 어차피 풀백이라 슈팅 절대 안 하기 때문에 슈팅은 필요 없고, 민첩성 정도까지는 높으면 좋고, 패스도 솔직히 낮아도 돼요. 예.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일단 마크 슬테 태클 1312 13 1312 13 마크 슬테 태클했거든요. 아유. 잠깐만, 근데 스탯이 왜 에시앙에서 좋냐 왜? 게다가 이 친구는 노보고 얘는 높노비거든요. 아, 물론 이제 제 팀 자체가 지금 이제 오버롤 평균 오버롤 좀 높죠. 뭐 얘네는 118이지만 키퍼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 키퍼는 물론 제가 좀 육진에 집착해서 그렇지 키퍼는 에이지 그냥 박아주면은 예, 안 바꾸셔도 되고, 굴리트 솔직히 118짜리는 맞지만 굴리트 안 좋다 생각하는 사람 솔직히 제가 장담하는데 굴리트 좋지 않다는 사람 솔직히 피파 잘하는 사람 아닐걸요? 그 정도로 굴리트 좋잖아. 그리고 뭐 얘네는 122짜리죠. 심지어 얘네는 120짜리. 이게 네 개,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명은 120짜리, 하나 둘 셋 네 명은 122짜리. 근데 칸셀로 여기 120짜리냐 122짜리냐를 지금 그냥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칸셀 미패랑 칸셀로가 진짜 개간지나거든요. 미패 존나 이거 원래 대갈 미패였는데 이게 액션 미패로 바뀌면서 와 존나 멋있잖아 이거. 와. 그리고 제 예전에 진짜 팀 안 좋을 때 썼던 칸셀로가 이 칸셀로예요. 어떤 칸셀로를 썼었냐면 제가 어떤 칸셀로가 국밥이었냐면 이 칸셀로죠. 월드컵. 이게 진짜 국밥이었어요. 자, 이거 육진 들고 항상 쓰고 있었거든요. 예. 칸셀로. 요거 쓰고 있었습니다. 항상 제가. 예. 그러다 보니 이제 물론 이제 얘는 대갈미패고, 예, 나 가속 좀 스탯이 애초에 좀 많이 딸려서. 하지만 이제 이 칸셀로는 얘기가 다릅니다. 아, 근데 아씨, 칸셀로 사는 게 맞을까? 아, 일단 제 유튜브 채널에 가서 투표를 보면은 칸셀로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칸셀로 사라는 사람, 그러니까 칸셀로 사라는 이게 압도적으로 훨씬 많아요. 근데 나 스탯만 봤을 때는 왜 에시앙이 더 좋냐? 왜? 존나 이해 안 되는데? 에시앙이 훨씬 좋아요, 스탯이.
여기 보시면 그러니까 풀백한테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 여기 맨 오른쪽 라인 아래에서 네 번째 마크, 아래에서 세 번째인 슬라이딩 태클, 그리고 맨 아래 공격성, 그 다음에 왼쪽 맨 아래에서 두 번째 힘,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인 각각 가로채기와 태클, 요렇게 여섯 가지가 제일 중요해요, 풀백한테는. 근데 보시면 37, 왼쪽 라인 오른쪽 라인에는 37, 36, 35 6진입니다. 기준이 물론. 아이고, 얘도 6진 볼까요? 37, 36, 35, 여기 태클 37, 3, 37, 34, 34 왼쪽 라인. 얘인데 37, 36. 예, 에이샹이 더 좋은데? 야, 잠깐만. 야, 왜, 야, 에이샹이 훨씬 좋은데 잠시만요. 뭐죠? 아, 여러분, 에이샹이 훨씬 뭐죠? 이게 왜 더 좋지? 지금 가격은 좀 싼, 가격은 그냥 중간 정도 200억 정도니까 삼진을 살까? 아, 진화를, 근데 진화는 빡셀 것 같아서요, 이게. 아, 삼진을 살까? 이 스탯이 차이 너무 심하게 나는데. 아, 근데 미패만 중요한 거 아니야? 아니면 제가 다른 풀백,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막 조고메스인데 제 조고메스는 진짜 안 쓰는 이유가 일단 제가 육진을 사서 써봤어요. 근데 그래서 스탯 자체가 너무 낮고 이 수부가 구려요. 일단 수부가 풀백한테 어울리는 수부가 아니에요. 일단 거기다가 풀백 쓸만한 게 없죠. 근데 얘는 스탯이 너무 구리고, 얘도 수부랑, 얘도 수부가 구려요. 이것도 생각해봤거든요. 이거 아니 요것도 마크 수부긴 하네. 놉보고. 아, 스탯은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좀 피지컬 수부. 아, 얘도 수부가 아니고. 이게 라이트, 솔직히 풀백에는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할 필요가 없거든요.
아, 풀백 진짜 좋은 게 뭐 있죠? 이게 조나탄 칼로스도 스탯은 뭐 솔직히 꿀리진 않아요. 근데 꿀리네요. 수비수 217은 아니지. 에시앙 삼진이 수비수 219인데 얘도 괜찮긴 하거든요. 근데 괜찮긴 했었는데 좀 이거는 스탯이 너무 낮아요. 뭐 강화 좀 7강밖에 안 된 것도 있, 다 그런 것도 있지만 솔직히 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본업인 거지 이게. 솔직히 말해서 이게 본업인 것일 뿐 막 스탯이 뭐 엄청 올라가는 것도 아니에요. 그죠? 아, 괜찮은 거 진짜 이 시간 말고는 없는 건가 답이? 뭐 7진 정도 살 수 있다 하면은 되겠는데 6진이면은 존나 싸거든요. 이게 200억밖에 안 돼서. 솔직히 포파를 다시 하고 싶진 않거든요. 포파는 좀. 예. 에시앙이 잘 맞기도 했었긴 해요. 진짜 고민된다. 아 진짜 머리가 아프네. 이거 뭘 해야 할지 이거 답이 안 나와. 아, 풀백짜리 뭘 넣어야 될까? 에시앙? 아, 네. 근데 스탯 보면 이게 에시앙이 진짜 겁나 압살이거든요, 진짜. 그나마 비빌만 했던 게 요거였어요, 아우베르트. 그래서 제가 요거 6진을 썼었긴 했었는데 얘를 다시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귀속이라서 다 팔리지도 않고 어차피. 아니면 조금 제가 이놈 6진 만들려고 어? 제가 10만원 갈았는데 6진이 아주 실패했어요. 본업이긴 해요. 근데 수부도 별로라서 그냥 얘는 아닌 것 같고. 아 진짜 이게 최선인 걸까요, 여러분?
요거 이제 곧 하네요. 4,000명? 4,000명 정도만 하면 이제 다 하네요. 아, 고민되네요. 이것도 사람들이 추천했는데 솔직히 풀백에 이 돈 쓰는 거는 존나 에바잖아. 물론 와, 근데 스탯은 존나 좋다. 스탯은 좀 압살이긴 하네. 근데 적태에다가 오씨 나쁘지 않은데. 야, 근데 풀백에 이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게 맞을까요? 풀백, 여러분 이거 풀백 영진 일진은 못 사요. 매물 안 나와서. 그럼 이진 사야 되는데 500억? 와, 123짜리라 지나도 개빡셀 거고. 솔직히 저거 제가 저거 122짜리 저거 물론 레인더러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6진을 샀고요. 룰브슨도 116에서 그냥 레반, 제가 뭐 레반도인데 레반도 122짜리이긴 한데 솔직히 좀 속을 많이 썩진 않긴 했어요. 그나마 여기서 속을 제일 많이 썩는 게 요 새끼예요. 이 반드바르 새끼. 얘가 좀 속을 많이 썩였고 얘는 의외로 속을 좀 잘 안 썩였어요. 다른 분들은 막 이거 알떡구를 막 7층 가는데 뭐 몇백만 원, 몇십만 원 썼는데 저는 10만 원도 안 썼죠. 얘가 좀 속을 많이 썩였는데 그만큼 선방을 잘하니까 뭐. 아, 뭐 일단 아무튼 일단 아직은 잘 모르겠네요. 그냥 좀 고민해보고, 풀백을 좀 뭘 사야 될지 이게 일단 좀 천천히 좀 고민해. 단일로? 아니 본업에다가 괜찮은데 이게 느려요. 존나 느려 진짜 이게. 수비도 별로다 이건 좀. 강독이 확 본업이라서 가속이 좀 많이 느려서 가속만 빨랐으면 바로 골랐죠 진짜.
얘는 뭐야? 어? 가격 왜 이렇게 싸 이게? 스탯이 좀 풀려서 그런가? 이거 7진 사면 괜찮나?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아, 얘도 불몹이라 괜찮긴 한데 스탯 쪽 스탯이 좀 밀리고 얘 좀 던져요. 저 뭐야 뭐였지? 얘보다 더 느려서 좀 해봐야. 성능은 아니 6진 저거 똑같이. 솔직히 성능 아니 뭐 성능 마크 성능이 그렇게 안 좋은 것도 아닌데 대갈민폐라서 진짜 좀 싫어요. 얘네는 수고 때문에 스탯이 딸리고. 아, 얘 너무 비싼데 근데 진짜. 이거 살 거면 2진? 1진? 아까 뭐 1진, 아까 0진 메모 있기는 했는데, 근데 얘가 저거 뭐였지, 이제 애시앙 6진보다 스탯이 안 좋아서 이게 좀 고민된다 또. 일단 고민 좀 해볼게요. 예, 고민해보고 뭐 아직 뭐 급한 거 아니, 급한 거긴, 아, 급하긴 한데 우리 굴리트 어떻게 해야 될까? 풀백 누구를 사야 될까? 굴리트야. 아, 제가 원래 여기 푸티 썼는데 푸티도 스탯이 제일 구려가지고 푸티도 뺐어요, 일부러 그냥. 아, 어떻게 해. 누구를 집어넣어야 되냐. 근데 고민 좀 해볼게요. 예, 고민 좀 해보고. 시간 좀 급하긴 한데 그래도 천천히 생각해보고, 예. 진짜 좋은 풀백 뭐, 아니면 애시앙이 나쁜 건 아닌데, 애시앙 좋죠. 놈노베다가 가속 빠르지, 수비도 나쁘지 않지, 스탯이 좋잖아요. 칸셀로보다 좋으니까. 진짜 고민해보고 데려오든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꼭 풀백을 데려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